에이에이디. 깻잎만 아니면 다 된대.
깻잎 농쟁? 나는 <laughs>
깻잎 농쟁은 뭐야? 깻잎 농쟁?
야,
멈춰! 알았어, 알았어. <clears throat> 뭐?
넌 어떻게 생각해? 깻잎 농쟁.
깻잎 농쟁? 너는 깻잎 농쟁에 대해서.
그만 말해 이제!
플로버
그거 알아요? 이거 말한 적 있는 것 같아. 북극은요, 모든 문이 이렇게 당기는 문이래.
진짜?
그리고 다 잠겨있잖아. 왜냐면 북극곰이 쫓아오면은 어떤 집이든 들어가. 그리고 북극곰을 이렇게 당기지 못하잖아. 이렇게 하잖아. 이렇게. 왜 웃어? <laughs> 너 되게 기분 나쁘게 웃는다.
아, 그게 아니라. <laughs> 진지하게 이렇게 하는 거야. 구, 아니, 방 구조가 침대에서 이렇게 누우면 이렇게
앞에 보면 방문이 있는데 방문 앞에 바로 화장실이 있었어요. 근데 <clears throat> 이제 새벽 한 세 시쯤에 자려고 누워있다가
새벽 세 시쯤에 깼는데 딱 그 화장실 쪽을 이렇게 방문을 본, 봤는데 그 사람 형태로 이렇게 진짜 딱 이렇게 사람 형태가 그건 모르겠어.
무슨 색?
근데 완전 형태였어. 그러니까 사람이 서 있었어 그냥.
그 약간 코난의 범인 같은 형태?
<laughs> 아, 아, 그래 좀 그런. 아 근데 그거보다 더 뭔가 보였어. 그 뭔가 옷을 입으면 딱 그런 옷의 형태가 있잖아.
음.
그런 게 더 보였었는데 이제 딱 새벽 세 시쯤에 이렇게 딱 깨가지고 이렇게 봤는데 그런 게 있길래 난 당연히 부모님인 줄 알고 그냥 엄마인 줄 알고 엄마 엄마 이렇게 불렀는데 대답이 없는 거야.
음.
그러다 진짜 아 뭐야 이렇게 살짝 눈을 돌렸다가 봤는데 순식간에 사라졌어. 그 형태가.
그 코난.
아, 왜 그래?
<laughs>
나 지금 거의 비지엠 깔려도 될 만큼 무슨, 무서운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.
아니.
그, 근데 그 다음날에 엄마한테 엄마 혹시 새벽에 여기 잠깐 왔냐 했는데 온 적이 없다고 하더라고.
알고 보니 코님, 코난 범인이 왔다 간 거 아니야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자, 이제 다른 얘기 해볼까요? 코난 얘기 이제 그만하고.
아, 코난 얘기 안 했다고!
<laughs> 도라에몽 주머니에 있는 어떤 거라고 한 거.
나는 그거. 어디로든 문. 내가 다른 거 다 필요 없어. 어디로든 문. 그러면 딱 여기서 이렇게 문 열고 나가서 어디든 갈 수 있잖아요. 저 여기서 딱 이렇게 다 이렇게 마무리하고 아 피곤하다 하고 딱 저 문 열고 나가면 내 방인 거야. <laughs> 딱 들어가면은 우리 애기들이 있는 거야. 헉, 얼마나 좋아.
나는 그보다 조금 더 현실적인 거.
뭐?
대나무 헬리콥터.
<laughs>
<laughs>
그거 뭐하게? 지금 날도 추운데.
팬티 입으면 되죠.
<laughs> 그래? 얼굴 춥잖아.
마스크 쓰고 귀마개 하고.
그럼 사람들 다 보는데 그 위에 이렇게 날아가게?
그럼 투명 망토 딱 쓰고!
아, 그거 하나만 해야지. 딱 하나만 할 수 있어. 그 주머니에서. 응. 딱 하나만 언니 거야.
나 그러면 대나무 헬리콥터.
진짜로?
응. 나
그거 타고 뭐 제주도 가려면 다섯 시간 넘게 걸릴 텐데.
아니 그 되게 빨라.
그 되게 <laughs> 그럼 언니 얼굴만 이렇게 될 텐데?
<laughs>
괜찮아? 난 고생. 아, 그거 어디로든 한 번에 가면 되잖아.
낭구야, 너 낭만을 모르니? <laughs>
나갈.
나, 나갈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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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갈래. 나갈래.
<laughs> 나갈, 나갈래.
어, 나 이거 제대로 처음. 되게. 와, 언니 잠깐만. 강아지랑 고양이인데 다리가 여섯 개면 어떡할? 어, 안 그러면 안 돼요, 진짜.
그러면은 되게 빠르려나?
아, 너무 싫어. 아, 거미 생각했어. 아, 진짜.
거미는 다리가 여덟,
아, 언니, 아무 말도 알아, 아는데 아무 말도 하지 마, 제발.
개미?
아, 아, 싫어.
<laughs> 제이 부 국밥 먹방. 국밥 먹방.
국방막방.
<laughs>
국방막방. <laughs>